이거 지금 미션이 여덟 시부터 떴는데 제 눈을 좀 의심하고 있거든요. 이게 비가 엄청 오는데 열두 건이 여덟 시부터 열한 시까지가 있어요. 근데 단가가 만 오천 원이에요. 미션비가. 네, 안녕하세요. 열시입니다. 어, 보이다시피 비가 많이 오고 있어요. 오늘 수중전을 해보려고 합니다. 현재 시각 여섯 시 사십삼 분이에요. 지금 비 안 올 때 평소 때보다는 포크가 좀 많이 떠 있습니다. 어, 날씨 떴고, 아, 비 세차가 내리고 있어요. 앞에 쉴드를 좀 내리고 싶은데, 어, 습기가 차는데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, 이거? 안녕하세요. 쿠팡이요. 이거 두 봉지죠? 수고하세요. 와, 수중전 진짜 오래간만에 하는데? 우와. 안녕하세요. 쿠팡이요. 뭐, 그래도. 으아. 이거 지금 미션이 여덟 시부터 떴는데 제 눈을 좀 의심하고 있거든요. 이게 비가 엄청 오는데 열두 건이 여덟 시부터 열한 시까지가 있어요. 근데 단가가 만 오천 원이에요. 미션비가. 평소에는 삼만 원, 사만 원 하던 게 이 비가 이렇게 많이 오는데 열두 건에 만 오천 원? 보이시죠? 열두 건이 이게 할 만한 그 미션비인지 모르겠어요. 저 같은 경우는 그냥 안 하고 그냥 집에 들어갈 것 같아요. 이게 미션비가 맞는 말인가? 일단은 계속해서 움직여 보겠습니다. 오, 야, 씨, 나뭇잎. 어, 나뭇잎 때문에 살짝 삐끗했어요. 아, 떴습니다. 오늘은 저도 비상 깜빡이 좀 틀고 다닐게요.
안녕하세요. 쿠팡이요. 수고하세요. 단가가 좀 올라서 미션을 크게 못하는 건가? 아, 눈 아파. 와, 여기 차도 밀릴 때도 아닌데. 그래도 한 건 끝났고, 그 다음에 세 건 예약해 놓은 게 있습니다. 또 세 건 또 마저 가도록 해보겠습니다. 와, 바닥 씨. 바닥 최악이다. 아, 나가기 싫다. 음. 안녕하세요. 쿠팡이요.
쿠팡이세요?
그,
그거 두 개 다해요.
아, 두 개 다예요?
네.
음.
감사합니다. 고생하세요.
네, 수고하세요. 안녕하세요. 쿠팡이요. 네, 수고하세요. 안녕하세요. 쿠팡이요. 수고하세요. 자, 세 건 다 픽업을 했고요. 또 넘어가 볼게요. 우리 참.
층인가요?
예, 칠 층이요. 어?
주세요.
예. 참, 비 오는 날 정말 위험하죠. 그래서 날씨가 기온이 많이 내려가다 보니까 어, 체온도 조금은 내려간 것 같아요. 약간은 조금은 이제 슬슬 추워지기 시작하고 있습니다. 제트에프엑스. 수고하세요. 출발!
음, 감사합니다. 비가 와가지고 좀 묻었어요. 비가 좀 많이 와가지고 좀 묻었어요. 네, 감사합니다. 자, 다음 출발할게요. 안녕하세요. 쿠팡이요. 일 에프엑스요. 좀 기다려야 되죠? 네, 감사합니다. 어, 두 건 또 들어왔어요. 아, 신발에서 국물 나오네. 에스 구 피. 수고하세요. 안녕하세요. 쿠팡이요. 수고하세요. 한참 동안 세차 못했는데 이번에 세차 제대로 하네, 진짜. 아, 배 아파. 아, 큰일 났네. 아, 안 될 것 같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찍고요. 제가 온몸이 좀 젖어가지고, 아, 굉장히 추워요, 지금. 그래서 여기서 또 무리하다가 아프면 또 영상도 못 찍고 하는데요. 오늘은 영상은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. 배달원분들이 비 맞으면서 이렇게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나중에 뭐, 뭐 늦게 온다 뭐 그러지 마시고요. 자, 아무쪼록 영상은 여기까지 찍고요. 오늘 비 오는데 파전에다 막걸리 하나씩 드십시오. 감사합니다.